제 건강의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법주님의 건강의 비결이 뭐죠?
박사님, 바로 진산명가의 청국장 분말입니다. 청국장 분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드셔보면 압니다.
야, 십 분. 이분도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이제 가만사성 하시는 분은요, 그, 저 뭐야, 그 저기 윤석열 하면 다 알듯이 이름을 알만한 사람은 다 아는 집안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또 특히나 십승, 우리가 십승지가 있듯이 십의 숫자는 어쩌면 십자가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에서 십자가이기 때문에 교회, 교회나 카톨릭의 그 신자로 봅니다. 제가 이렇게 저 오, 오랫동안 그 저기에 의해서 하느님의 기운 십자가 또는 그 그러면 저기 뭐지? 아까도 얘기했듯이 옛 어제 얘기했죠. 우리가 김혜자 뭐 이렇게 식으로 했듯이 이
김혜자는 어제 이제 국민어머니, 국민어머니.
예, 그런 것처럼 웬, 이름을 쓰면은 알만한 사람이 다 알기 때문에
예. 예.
이름이 나가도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또 그런 분들은 이렇게 초를 올릴 정도의 그 어머니들은 그렇게까지 뭐 안저게 하는 기운, 그것도 결국 양보의 마음이거든요.
예.
훌륭하십니다. 그래서 음,
예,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희 지금 방송에서 윤석열 대통령, 어, 이렇게 지금 이 촛불을 밝혀주시는 분들이, 야, 나는 불자인데, 불자니까 나는 하-, 가능하지만 난 기독교인이고 캐톨릭이니까 나는 할 수 없어.
네,
이게 아니에요.
네,
제가 그 우리가 이제 사월 초팔이 부처님 탄신한 날이어서 그날 우리 불교에서 말 그대로 촛불, 촛불 밝히는 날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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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런데 이 촛불이 불교에서만 사용되는 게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혹시 법주님 이월 이일, 캐톨릭에서 이월 이일이 무슨 날인지 아십니까?
네, 성수,
성수?
음,
기독교에서는 십이월 이십오일을 뭐라 그러죠?
캔들,
크리스마스라고 그러잖아요.
네,
캐톨릭에서는 이월 이일을 Candlemas라고 불러요.
아, 캔들 맞다.
Candlemas라고 그래가지고 캐톨릭에서는 이월 이일 촛불 켜는 날이에요. 거기도.
네,
아, 촛불 잔치네.
예, 촛불 잔치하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금 촛불이라는 게 불자들만 밝히는 것이 아니라 캐톨릭, 그 다음에 그 우리 교회, 그 우리 소위 말하는 샤머니즘, 무속에서 무속신앙에서는 뭐 촛불.
네, 네, 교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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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 네,
그러니까 사실은 기도의 기본은 촛불이에요. 예, 만약에 기도가 촛불이 빠지면 이건 기도가 아니에요.
네, 네,
예, 그 간절함에 그게 안 돼요. 그건 오래전부터 뭐 전 세계 공통어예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이 촛불 하면은 전 세계 공통어예요. 이게 간절한 기도의 대명사인데, 그래서 어, 여기 아마 많은 뭐 저, 제가 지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은 이 불자분들이 아니라 뭐 캐톨릭, 그 다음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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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독교,
기독교, <laughs> 그 다음에 요즘 좀 방송이 조금 시끄럽습니다만은 통일교 교인들도 아마 있을 거나 봐요.
네.
어? 통일교, 그 다음에 정산도, 어, 심지어
예. 네.
원불교,
또 그 정산도와 이 비슷한 갑자기 그 어, 원불교도 있고요.
원불교,
그거 말고 정산 음, 대순진리 이런 이런 데도 다 촛불 켜요.
대순진리.
그러지 않나 싶어요. 근데 뭐 굳이 여기 지금 밝히신 분들이 종교를 밝, 아, 또 있네요. 무교, 무신론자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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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 무교도 있네, 무교.
네.
예.
그래서 굉장히 저 이분은 애국심도 대단하십니다. 참 대단하십니다. 정말 모든 분이 다 그렇지만 너무나 예.
예. 여기 촛불 하나 하나씩 밝혀주신 분들은 독립운동 후손들이에요.
네네. 네, 맞습니다.
예, 팔일오가 얼마 이제 지났습니다만은 지금 사실은 지금 대한민국이 지금 현재 저는 어떻게 보냐면은 이천이십오 년 일제강점기 시대와 똑같다라고 좀 봐요, 지금.
정말로. 예. 네네. 네.
우리는 지금 편하게 잘 지내고 있지만 너무 지금 나라가 불안하고 삭막해.
네. 네, 맞습니다.
무서워, 솔직한 얘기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정말로.
네.
예, 이런 적은 한 번도 없었어. 한 번도 없었다고, 정말로.
그래.
무섭다고, 정말.
네. 네.
말 그대로 뭐 보복의 시대다, 뭐 복수의 시대다.
네.
난 그렇게 느끼고 있다고요. 예.
네. 음.
자, 오늘 우리 김건희 여사, 뭐 역시 우리 지금 간절한 우리들의 마음이 촛불을 표현하고 있습니다만은 김건희 여사가 오늘 굉장히 힘든, 어, 몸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이 특검 이 차 소환 조사에 우리 법주님 말씀대로 나가야 된다.
네. 네.
어? 여기는, 어? 나가야만 사는 길이다. 어, 윤석열 대통령 버텨야만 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나가야만 된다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 나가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또 이 법주님께서 윤석열 대통령은 버텨야만 산다.
네.
김건희 여사는 나가야만 산다.
음.
<laughs> 완전 상반된 얘기를 주셨는데 이 정말 그 한 번은 뭐 우리가 왜 저기 소 뒷걸음 치다가 뭐, 뭐 잡는다 그러죠. 쥐 잡는다듯이 한두 번은 그렇게 맞을 수가 있지만은 지금 윤석열 대통령 오늘 내란 재판이 있었습니다만은 다섯 번째 불출석했어요.
아,
근데 우리 법주님께서 계속 강조하고 계신 게 버텨야 산다. 버티면 산다는데 그걸 지금 계속 말씀 주셨는데 사실은 다섯 번 연타로 맞추기 어렵거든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한두 번은 그냥 뭐 해야 되는데 지금 다섯 번을 윤석열 대통령이 안 나가셨어. 어?
음.
앞으로 여섯 번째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까지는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야, 야구에서도 오 할 타자는 없습니다.
<laughs> 오발.
예? 사 할 타자만 돼도 명예전당 들어가요. 근데 다섯 번을 연타로 정말, 어? 뭐 우리가 그 학창 시절 때 왜 뭐, 뭘 볼펜으로 찍는다 그러죠? 숫자.
세 번까지 찍어서 맞출 수 있어요.
네. 네.
어, 어, one, two, three. 근데 다섯 번 솔직히 맞추기 어려워.
<laughs> 예.
근데 법주님께서 야, 다 내리 쏘았는데 다섯 번째까지 윤 대통령 버텨주셔가지고 법주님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특별한 이 텔레파시가 교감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예, 전생에 뭐 이웃사촌이었나 보죠. <laughs> 전생에 다 인연법이니까.
아, 그렇죠.
네.
예. 그런데 이제 예. 그리고 이제 김건희 여사는 오늘 역시 김건희 여사 나가야 산다.
예.
음, 버티면 죽는다.
음.
근데 이제 어찌됐든 두 번 찍으셨는데 두 분 다 지금 <laughs> 나가셨어요. 김건희 여사도.
네. 네.
예. 김건희 여사 오늘 어제도 뭐 일진 말씀 주셨습니다만 오늘, 오늘 당일날 일진 잡으면 또 느낌이 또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뭐, 뭐, 어, 어, 어떻게 해야 되고 뭐 어떻습니까? 김건희 여사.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 여사님이 계묘대운인데 요 임자생 무신 병신일입니다. 이 신금이라는 글자에 경금이라는 글자가 숨어 있는데 이렇게 을목과 경금이 합을 하면은 요게 피라고 했죠. 내 피를 말려 죽이는 겁니다. 말려 죽인다. 나를 쪄서 정화. 우리 고구마 찌는 거 알죠?
예.
고추에 시골에 가면 고추 말려서 찌잖아요.
예.
내 피를 말려 죽이는 형상이다. 저 뭐지 마리 앙뚜아네처럼 목을 쳐서 죽 이게 하겠어요? 그때 목을 쳤구나. 헨리 팔 세도 목을 쳐서 죽였지.
예.
어, 서, 여러분들 목을 쳐서 죽인다 제가 이런 표현한다고 뭐라 하시, 무서워하지 마세요.
예, 뭐 진짜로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야, 그, 그건 역사적 사실이고, 예.
진짜 사실 역사, 예. 그건 역사니까. 그러나 지금 우리나라는 단두대가 없으니까 진짜 죽이기 하겠습니까? 많은 피를 말려 죽이는 거다. 이 을목은 정신줄입니다.
예.
여기 머리에 두뇌선 정신줄. 미치는 겁니다. 이게 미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요, 이 어떤 사건 속에 휘말려 가지고 이렇게 피를 말려, 피를 말리는 일도 우리도 한 번씩 경험해 봤잖아요.
예. 예.
아, 저도 사실 경험한 적이 <laughs> 있는데, 예, 예, 그런 경우에 정말 어떤 생각이 드냐면 차라리 나를 그냥 죽여줘.
네네. 아, 그, 피를 말렸으면은. 네.
죽여라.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솔직한 얘기라고.
네네.
예, 그, 그만큼 피를 말리는 고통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오히려 죽고 싶은 거예요.
예.
차라리 죽는 게 편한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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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게 계묘 이 대운의 이 묘는요, 우리가 비 많이 오면 지푸라기 같은 거 떠나오죠.
예.
나무가지 같은 거.
예.
이런 게 빡 있는데 묘신 기문이 돼서 늪에 빠진 겁니다. 전에도 얘기했겠죠?
예.
늪에 빠지는데 이 지푸라기라도 찾고 싶어서 이렇게 허우적대고 잡으면 잡을수록 자꾸만 그 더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나오려고 하면 더 빠지는 경우고 물에 물, 폐, 폐에 물이 들어가서 폐에 물이 차면 죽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그냥 쥐 죽은 듯이 가만히 있으면 뜨기라도 합니다. 그러면 나를 끌어당기면 끌려 나가시고 너를 밀어내면 밀어 그냥 당겨가시고 지금은 우리 김건희 여사님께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어?
마치 그 뭐 허수아비 같은 뭐 그런 건가요?
헛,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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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누워있으니까 떠 있어서 끌어와 하면 목줄 끌려서 나가고 저리 밀어넣어 하면 저기 한데 이분도 보통 분이 아니시거든요. 임자, 무신, 병신이면 운이 좋으면은요 선덕여왕입니다. 선덕여왕 정도. 선덕 이분은 그러니까 저기 그 엘리자베스 일 세 영국의 그런 것처럼 정말 운이 좋으면은 이 무속에서는 무속이 결국 저기지만 종교로 가기 전에 무속이나 이런 기운에서는 신통력도 이분도 보통이 아닙니다. 무속에서는 왜 신발이 세다고 하잖아요. 신발이 세다고. 그러면은 신발이 세면은 그 본능적인 저 촉이 있습니다. 본능적인 촉. 그러면은 오늘 일지는 그물에 걸린 물고기입니다. 인어공주님. 인어공주께서 그물에 걸려서 비늘이 하나로 뚝 떨어져 보십시오. 얼마나 요동치고 고통스럽겠습니까?
아우 생각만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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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물고기가 비늘이 까진다는 게 왜 우리 저기 자- 자전거 자전거 타다가 넘어져 가지고 이 피부 탁 까지거나 손톱 그 문에 찧어가지고 손톱 발톱 일어날 때
아우, 예. 아, 손톱 하나. 아우, 너무 소름 끼쳐서. 아우, 박사님 너무 소름 끼쳐서. 아우, 아우, 이거 이렇게 가리고 할게요. 너무 소름 끼쳐서. 아우, 방송 너무 고통스럽고 여러분 손톱 빠져보십시오.
아, 그러니까 어, 어,
인어공주께서 이렇게 물에 있는데 안 나가면은 바늘을 하나씩 비닐 그 하나씩 하나씩 띄는 고충을 줍니다. 응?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 소름 끼칩니다. 아우, 칠판 우리가 이렇게만 해도 고통스럽고 저기 한데 물 위에 떠있는 인어, 어? 물고기라고 하면 또 못 느낄, 왜냐면 해 떠먹는 사람도 있으니까 못 느낄 수 있으니까 인어공주께서 이렇게 있는데 그 비늘을 떠보십시오. 얼마나 팔딱거리고 고통스러워 하겠습니까?
그 우리 법주님께서 그 말씀하니까 일제 강점기 때 사실은 그 발톱 손톱 뽑는 그 고문이 있었거든요.
아, 네, 아, 아우, 아우, 예, 아,
이승만 대통령.
일제 때 실제 예 실제로 발톱 뽑고 예 손톱 뽑는 고통이 있었거든요.
도와줘, 예. 예, 비늘 벗겨진다고 하시면 얼마나 저기 있습니까? 제가 이런 얘기하면서 너무 소름을 끼치는데 중종반정이 있었습니다. 중종반정 이후 연산군, 중종, 중종 다음에 인종입니다. 인종 다음에 명종입니다. 명종 엄마가 문정왕후입니다. 문정왕후인데 박원종이가, 어이, 박씨네? 어디서 많이 들은 박씨네?
우리 집사람?
박원종이가 중종반정을 일으켜서 왕으로 모셨지 않습니까? 박원종이가 경빈 박씨의 어릴 때 참 아름다웠었거든요. 그거를 중종의 후궁으로 드립니다. 그랬는데 아들 그 복성군도 낳고 이렇게 했는데 이 박원종을 또 경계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이 경빈 박씨를 그 뭐지 원래 부인 뭐라고 하는 거지? 불 부인 조강 저 이때 신씨가 있었죠.
조강, 조강.
조강지처는.
아이고, 조강지처 우리 집안이네요.
<laughs> 네. 그랬는데 이 문정왕후가 박, 박, 그 경빈 박씨를 저기 하기 위해서 자, 이 쥐니까 생각이 납니다.
음.
아우 소름 끼쳐 이거 봐. 아우. 얘기는 하면서 그랬을 때 그게 갑자사화 때 하고 무오사화 이런 여러 가지를 겪고 할 때 어쨌든 병인, 정묘, 무진 이 중종반정 겹치면서 한참 후에 문정왕후가 들어와서 인종을 병, 경빈 박씨가 저주했다고 쥐의 주둥이를 다 잘라서 걸어놓은 거 대단한 여 우리 배웠잖아 이거.
아, 전, 아, 그래요? 전, 아, 전, 전 못 봐요. 나 그때 잤나? 아니면, 나 그때 술, 고등학교 때 술 마시러 나갔나?
예.
아, 전, 아, 그래요?
그랬을 때 이 쥐는요 우리 두 분 다 양호분이 임자생 쥐시생이잖아요.
예, 예, 예. 그, 그 좀, 윤석열에서 쥐 뛰고, 예, 김건희에서 쥐 뛰고, 저기, 그 뭐, 뛰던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우리 대통령께서 갑오와 을미대운이거든요.
예.
우리 대, 영부인께서 임자, 이 쥐 그거를 생각하면은 그 무시무시합니다. 지금 박사님도 아까 이렇게 남자분이 용감하지만은 요동치는 시기라고 했잖아요, 을사년이.
그, 아, 그렇죠. 지금 뭐, 아유.
지금 그거를 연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한번 누구다 누구다를 떠나서 지금 그런 시기입니다. 문정왕후가 경빈 박씨한테 뒤집어 씌웠습니다.
아, 아, 정난정 들어봤죠?
정난정이라고 들어봤죠? 이 시대 여자입니다.
예, 예,
어, 이 시대. 문정왕후가 윤씨거든요.
예.
아, 파평윤씨네.
아, 또 그래 되나요?
예.
예.
윤씨인데 윤씨의 그 윤원형과 정난정 이 세 무리가 이 인종을 저주하는 쥐, 쥐의 주둥이를 잘라서 왕궁에다가 해가지고 경빈 박씨한테 저 몰빵을 하게 해서 이거를 하건, 한 겁니다. 누가 잘못하고 누가 누명을 씌우고 하는 건지 모르지만 이 시대에도 무서웠던 시대입니다. 어.
아, 그렇군요.
예, 아이 참. 아휴, 가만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제 육신, 오방신장의 육신에 의해서 오방신과 육신을 저기 하는 그 지키는 신이 있습니다. 사람이 자, 자기 그릇에 이렇게 자기 그릇에 맞지 않은 욕심을 내면 절지에 들게 됩니다. 절지라는 거는 내가 사는 사람이 묘지로 들어가는 상황으로 치닫게 됩니다. 운에서 남에게 의도적으로 피해를 주면 됩니다. 이거는 왕가에 대한 얘기지만 우리가 보통 살아도 일반 사람들도 바로 남한테 이게 많은 거 갖고 하다못해 학교 다닐 때 보면 볼펜 제가 훔쳐갔다고 하고 돈 십 원짜리 갖고 칠판에 넣어서 덮어 씌우잖아요. 나한테 반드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여기 폼생폼사, 우리가 말 그대로 폼생폼사 아닙니까? 이거를 보는 시청자분들은 그러한 분이 안 계신지 압니다. 왜? 이렇게 초를 올려주시는 분들 등을. 그러나 이거를 옆에 사람들은 보십시오. 나뿐이 아니고 남을 피해를 주는 것도 될 수 있으면 양보하십시오. 작은 거라면 양보하고 하십시오. 나한테 십 배 만 배가 돼서 해가 돌아옵니다. 두고 보십시오. 자, 역사는 길지만 짧습니다. 우리 김건희 여사님 대통령께서는 잘하실 겁니다. 응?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조금씩 저도 그렇게 삽니다. 잘하는 건 없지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 여러분들을 이렇게 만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여러분들 조금만 어려운 일이 있어도 아이고 뜨거워 하지 마시고 한번 양보의 미덕을 옆에 사람한테 전달을 해주시기를 바라봅니다. 제 건강의 비결이 뭔지 아십니까?
법주님의 건강의 비결이 뭐죠?
박사님, 바로 진산명가의 청국장 분말입니다. 청국장 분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드셔보면 압니다.